선수 리뷰 61편, 가성비가 굉장한 수비카드 BTB 틸로 케러입니다. 10월 21일 378억에 구매한 카드입니다. 12월 16일 기준 8카는 약 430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엄청 빠르다고는 할 수 없는 수준의 스피드를 가지고 있지만 역동작이 크게 없어서 쓰기 무난한 속가였는데요. 솔직히 먼저 자리잡기보다는 주로 쫓아가는 역할이긴 했지만 모먼트 상대로도 나쁘지 않은 압박 속도를 보여서 가격 대비 준수하다고 느꼈습니다. 어라. 하지만 요즘 빠른 공격수들이 많기 때문에 뒷공간을 틸로 케러 한 명에게 안심하고 맡기기에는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네요. 그래도 역동작은 거의 없기 때문에 속가 지푼 찍고 쓸만한 수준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몸싸움 스탯이 준수하죠. 체형도 마름 아니고 보통이라 능몸 달고 괜찮게 썼던 것 같습니다. 다만 밸런스가 좀 아쉬워서 가끔 가다가 휘청거리는 경우가 좀 있었네요. 가성비 좋지만 가끔 몸개그를 해서 지푼은 밸런스를 찍어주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비 스탯은 골고루 준수합니다. 대부분 120 이상의 스탯을 보여주면서 1인분 이상 해주는 느낌이었는데요. 다만 민첩성이 120이 안돼서 지푼으로 민첩성을 찍어줬는데 개인적으로는 민첩보다 밸런스를 찍어주는 게 더 낫겠다 싶었습니다. 알아서 길목 차단하는 상황은 자주는 아니지만 종종 있었고 몸을 미리 돌려놔줘서 커서 수비 전환 시에 빠른 대응을 할 수 있었네요. 대인 수비는 그냥 무난한 수준이었지만 압박 속도는 꽤 빠르다고 느꼈습니다. 냉정하게 병 느낌까지는 아니었지만 가격 이상의 수비력을 보여준다는 점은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가격, 이 급여, 이 정도 성능, 커서 수비까지 잘한다면 국밥 카드가 될 겁니다. 다만 한 가지, 가끔 케러의 그날마냥 얼타는 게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할 듯 합니다.
체감은 의외로 괜찮았습니다. 풀백 표기도 있는 카드라서 그런 걸까요? 역동작도 그리 안 느껴지고 탈압박에 유리한 EC턴이 잘 돼서 다음 동작과 연계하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만약 상대 진영 혼전 상황이라면 좋은 체감을 이용하여 이러한 플레이도 가능할 겁니다. 이 카드의 장점이라고 하면 양발을 안 짚고 넘어갈 수 없죠. 시야가 생각외로 낮아서 놀랐는데 센터백으로 자기 진영에서 무리한 패스 잘 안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양발의 패스 stat들이 좋았기 때문에 전진 패스하기에도 좋은 카드였습니다. 아, 그리고 풀백 표기가 있긴 하지만 크로스 stat에 비해 커브 stat이 너무 안 좋아서 크로스 올리는 풀백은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게 왜 되지? 헤딩은 무난한 편이었습니다. 180 중반의 키에 점프 헤더 stat도 준수한 편이라서 웬만하면 따주는 편이었는데요. 190 이상 타겟터만 아니면 공중볼은 다 우위를 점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급여는 코너킥 헤더 성공비례 공식에 20급여라서 부합하는 선수인지 코너킥 헤더골은 못 넣어봤네요. 이 카드는 제가 독일 국대를 하다가 급여 맞추려고 사게 됐는데요. 보아텡과 함께 양발 센백 듀오가 가능해서 전진 패스가 용이한 카드였습니다. 뭔가 막 특출난 점은 없긴 하지만 어디 빠지는 부분도 없어서 가성비, 급성비 카드로 추천드리는 카드입니다. 진짜 가끔 바보 moment가 있긴 한데 가격과 급여 생각해서라도 그 정도는 눈 감아줄만 하지 않나 싶네요. 다만 짝으로는 더 똑똑한 카드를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